안녕하세요. 고범석 목사입니다. 2020년 언제 끝이 나나 했는데 벌써 마지막 날이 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의 2020년은 어떠하였습니까? 오늘 시편 기자는 시편 44편을 통하여서 자신의 인생에서 패배하였을 때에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있는데요. 혹시 나의 2020년이 내 뜻대로 사라지지 않아서 실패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오늘 이 말씀 붙잡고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먼저 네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3절 말씀과 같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직 주의 오른손과 주의 팔과 주의 얼굴의 빛으로 하셨으니 주께서 그들을 기뻐하신 까닭이니이다. 시편의 기자는 자신이 지금은 실패했을지라도 이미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던 그 은혜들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은혜를 고백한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은혜에 대한 확신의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5절 말씀인데요. 우리가 주를 의지하여 우리 대적을 누르고 우리를 치러 일어나는 자를 주의 이름으로 밟으리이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다시 자신에게 승리가 허락되어질 것을 그는 확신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두 번째 기도고요. 세 번째 기도는 이제는 정말 솔직한 기도를 하나님께 올리는 것입니다. 9절과 같이 고백했는데요. 그러나 이제는 주께서 우리를 버려 욕을 당하게 하시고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 어떻게 나한테 그러실 수 있습니까? 나도 정말 너무너무 힘듭니다. 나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나님, 나 좀 살려주세요. 이러한 솔직한 마음의 기도를 이제는 세 번째로 고백하고 있고요. 그렇다면 실패하였을 때에 드리는 마지막 기도인 네 번째는 26절에 보면 나와 있는데요. 일어나 우리를 도우소서, 주의 인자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소서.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으며 그 기도를 마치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제는 일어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모른 채 하지 말아 주시옵고 나의 이 수렁텅이와 같은 인생의 삶 가운데에 건져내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간절히 구합니다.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패배해서 승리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실패했을지라도 하나님께 기도하면 우리가 다시 승리하게 될 줄 믿사오니 그 은혜를 우리의 삶 가운데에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